할렐루야. 여러분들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대학교자 명단이 게시가 되어 있고 그 명단을 확인하는 사람들의 사진 모습입니다. 예, 예. 본 학교에 직접 가서 그 명단을 확인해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저기에 명단에 내 이름이 있으면 합격이고 내 이름이 없으면 불합격입니다. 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져야 할 곳이 한 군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천국의 기쁨, 천국, 천국의 영광을 누리는 그날 우리는 그 생명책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이름이 또 여러분 자녀들의 이름이 어린 양 생명책에 선명하게 기록되어지는 영광의 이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교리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교리는 이신칭의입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 생소한 단어일 수 있지만 이 정도 단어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은혜교회는 수준이 있습니다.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여겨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신칭의, 천국은 누가 갑니까? 의인이 가는 것입니다. 의인은 죄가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세상에 죄인 아닌 사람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오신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의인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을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 높이 달리셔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의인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죄인들에게 입혀줄 거룩한 의로운 옷이 필요하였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그 피로 거룩한 옷을 삼으셨고 그 옷으로 죄인들을 덮으셔서 칭의, 의롭다 하신 것입니다. 그 은혜가 나에게 있기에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이고, 그 은혜가 나에게 있기에 오늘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부르신 예배 자리에 나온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칭의, 그 의로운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까? 이신입니다. 믿음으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신이 없으면 칭의도 없는 것입니다. 이 신이 있어야 우리는 칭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신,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그 나라의 항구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언젠가 영상을 보니까 아주 좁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한 여인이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 강도가 강제로 그 안에서 그 여인의 핸드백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 영상에 찍혀 있었습니다. 다행스럽게 문이 열렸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누가 도망가야 될까요? 그 강도가 도망을 가야 되는데 보니까 그 여인이 핸드백을 버리고 도망을 쳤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라면 강도를 도망가게 해야 되나요? 내가 도망가야 되나요? 제가 생각해 봤는데 그 여인처럼 도망가는 것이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인천은혜교회 오시면 예, 제가 별걸 다 가르쳐드립니다. 혹시 그런 상황이 생기면 싸우지 마시고요. 싸우지 마시고 핸드백 포기하시고 도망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핸드백보다 여러분들의 생명이 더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이라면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의 믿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사악한 궤계들이 있는 이 땅에, 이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빼앗으려고 할 때는 믿음을 포기하고 도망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만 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그 믿음이 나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을 생각해 봅니다. 삼십 일만 기도하지 않으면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삼십 일 동안 기도하지 않는 자로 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나의 믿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사악한 속임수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던져지지 않습니까? 생명을 걸고 그 믿음을 지켜내기 위한 선한 싸움을 싸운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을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보이는 것 중에 그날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보이지 않는 것 중에 우리가 가져가야 할 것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면 제일 먼저 물어볼 것이 저는 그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믿음을 보자 말씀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을 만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그날 그곳에서 천국문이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싸움을 싸우십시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이미 믿음을 빼앗긴 사람들은 다시 그 믿음을 되찾아오기 위하여 치열하게 싸워야 할 것입니다. 마치 오늘인 것처럼 오늘 밤이 이 땅에서 수고를 마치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날인 것처럼 나는 믿음 안에 있는가? 보여드릴 수 있을 만한 믿음이 있는가? 또 점검하고 점검해야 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파손하지 않는 항해를 위해서 필요한 노가 하나 더 필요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한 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권사님이 제게 찾아와서 그렇게 물어보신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님도 옳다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들에게 그 질문을 다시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님도 옳다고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정직하게 고민하고 판단한 것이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님도 옳다라고 말씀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한 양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하나가 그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선한 양심을 주셨습니다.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틀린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선한 양심을 주셨습니다. 죄를 지으려고 할 때 우리의 마음에 꺼리낌이 있지 않습니까? 선한 양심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려고 할 때 내 심장이 두근거리고 내 얼굴이 붉어지지 않습니까? 선한 양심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내가 지금 실행하고 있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선한 양심이 그 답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꺼리낌이 있다면, 불편함이 있다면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낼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 그것은 선한 양심을 거스리는 일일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한 양심의 본질은 날카롭습니다. 선한 양심의 본질은 자꾸 찌릅니다. 그래서 다시 생각하게 하고요, 다시 돌아보게 하고요, 또 돌아서게도 하는 것이 선한 양심입니다. 자책, 양심은 나를 찌르는 가시와 같은 것이고 나를 때리는 채찍과도 같은 것입니다. 믿음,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라면 양심, 이것은 내가 나를 향한 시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육십 년 동안이나 무감독 시험을 계속하고 있는 학교가 있다고 합니다. 인천에 있습니다. 제물포고등학교입니다. 훌륭한 학교입니다. 확인해 보니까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들이 시험 감독을 안 합니다. 그냥 아이들끼리 시험을 보는 이 전통을 육십 년 동안이나 계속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대단하지요? 이 아이들이 시험을 보기 전에 이런 고백을 하면서 시험을 본다고 합니다. 양심은 우리 학교의 자랑이며 나를 성장시키는 영혼의 소리입니다. 저는 마지막 구절을 인용하고 싶습니다. 나를 성장시키는 영혼의 소리입니다. 다른 사람의 소리가 있습니다. 그 다른 사람의 소리가 내 영혼을 성장시킬까요? 내 영혼의 가책을 느끼게 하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다시 시작해야지, 이런 마음을 갖게 할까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소리는 내 양심의 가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렇게 그 가시로 나를 찌르게 되면 그 양심은 그 제물포고등학교 학생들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를 성장시키는 영혼의 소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양심의 시선이 있습니다. 양심의 소리가 있습니다. 내가 널 보고 있다. 내가 그렇게 살면 되겠느냐? 양심의 소리는 나를 각성시키고 나를 성장시키고 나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을 찾게 할 것입니다. 그 선한 양심의 찔림 때문에 더 고민하고 우리는 더 괴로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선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